하나님 말씀 신약성경 고린도전서 십일 장 이십삼 절부터 이십육 절까지 우리 하나님 말씀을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내가 여러분에게 전해준 것은 주님으로부터 전해받은 것입니다. 곧 주 예수께서 잡히시던 방에 밤에 빵을 들어서
감사절을 드신 다음에 떼시고 말씀하셨습니다. 이것은 너희를 위하여 내 몸이다. 이것을 행하여 나를 기억하여라.
식후에 잔도 이와 같이 하시고서 말씀하셨습니다. 이 잔은 내 피로 세운 새 언약이다. 너희가 마실 때마다 이것을 행하여 나를 기억하여라.
그러므로
여러분이 이 빵을 먹고 이 잔을 마실 때마다 주님의 죽으심을 그가 오실 때까지 선포하는 것입니다. 아멘. 오늘은 이천이십사 년 새해 첫 예배이며 또 우리 교회가 설립된 후 첫 번 성찬식을 행하는 날입니다. 성찬은 예수께서 제정하신 성례전, 거룩한 예식의 하나로서 설교와 더불어서 기독교 예배의 핵심적인 요소입니다. 설교가 들리는 말씀이라면 성찬은 보이는 말씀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참고로 말씀드리면 우리 개신교회는 두 가지 성례전이 있습니다. 하나는 세례이고요. 그리고 또 하나는 성찬입니다. 반면 로마 카톨릭 교회는 세례와 성찬과 더불어서 다섯 가지 성례전이 더 있어요. 음, 견진성사라고 하는 유아세를 받은 아이가 이제 스스로 성, 신앙 고백을 할 수 있을 때 베푸는 예식이라는 게 있고요. 또 고해성사, 고해성사 많이 들어보셨죠? 예. 죄를 고백하는 그런 예식. 어, 또 혼례성사도 있어요. 혼례도 그 거룩한 예식의 하나로 포함하는 거죠. 그리고 사제 임직을 할 때 하는 서품성사, 그리고 죽는 순간에 받는 성례인 종부성사라는 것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 카톨릭 신자들은 죽기 직전에 이 종부성사를 받지 않으면 큰일이 나는 것으로 그렇게 얘기하죠. 그래서 어, 일곱 가지 성례전이 있습니다. 반면에 개신교회는 종교개혁을 통해서 다섯 가지 성례전은 받아들이지 않고 세례와 성찬 두 가지만을 성례로 인정합니다. 그 두 가지는 예수께서 직접 받으시거나 명하신 것이었기 때문입니다.
세례는 기독교 신앙을 받아들이고 입문하는, 그러니까 믿기로 고백하는 사람들이 행하는, 받는 것이죠. 그래서 기독교라는 집에 들어서는 문턱이라고 할 수 있고요. 성찬은 세례를 받은 사람들이 스스로가 그리스도임을 기억하고 또 세상에서 어떻게 살아가야 할지를 배우고 결단하는 그런 성례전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이 성찬이 처음 말씀드린 것처럼 설교와 더불어서 기독교 예배에서 핵심적인 요소이기 때문에 로마 카톨릭 교회들은 미사 때마다 말씀 강론과 더불어서 성찬을 행합니다. 근데 대부분의 개신교회들은 설교를 매우 중요시 여김에 반해서 성찬은 자주 행하지 않지요. 초기 기독교 예배에서 성찬은 매주 있었다 그래요. 그래서 예배학자들은 성찬을 자주 행하는 것이 바람직하다라고 권고를 하는데, 한국교회 대부분의 그 개신교회들은 일 년에 평균 세 번에서 네 번 정도 성찬식을 행한다고 합니다. 저도 그 부분에 대해서 고민을 좀 하고 있는데 뭐 우리도 그 평균, 평균치에 들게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한국 개신교회가 성찬을 비롯한 기독교의 오랜 전통이나 예전 같은 거에 관심이 좀 부족한 측면이 있어요. 현실적으로는 교회가 대형화되면서 이 성찬식을 행하기에는, 성찬식을 매주 예배 때 행하기에는 너무 시간이 오래 걸린다는 것이었, 것 때문입니다. 그리고 역사적으로 보면 두 가지 이유가 있다고 합니다. 첫째는 조선 초기에 그 조선에 입국했던 초기 선교사들의 그 어떤 신앙 형태, 그들의 영향 때문이었습니다. 이 선교사들은 대부분이 천팔백 년대 초중반에 미국에서 일어났던 대각성 부흥운동, 소위 말하는 부흥회에서 은혜를 받고 선교사로 헌신한 이십 대 초중반의 청년들이었어요. 부흥회를 통해서 이제 감정적 고향을 일으키고 거기에서 이제 영향을 받아 선교에 헌신했기 때문에 이들이 들어와서 가르친 것이 또 그런 측면들이 있어요. 그래서 감정적 고양을 일으키는 예배를 추구하고 상대적으로 전통적인 절기나 예식 이런 것들은 조금 부정적으로 생각을 했죠. 그런 신앙의 형태가 한국교회의 역사적으로 계속되면서 지금도 예배에 감정적인 고양 상태가 되어야 은혜를 받은 것처럼 생각하게 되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부흥의 형식의 예배가 이제 각광을 받기도 하지요. 두 번째 이유는 개신교회가 이 예식이나 교회력 등 절기를 로마 카톨릭의 잔재라고 오해하면서 멀리한 그런 측면이 있어요. 특히 카톨릭을 이단시하는 보수 교단들의 경우는 대표적으로 사순절도 잘 지키지 않는 그런 경우들이 있습니다. 종교개혁을 행할 당시에는 물론 이 교회 예식이 좀 지나치게 미신화되거나 신비화된 면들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개혁자들은 그런 것들을 좀 혁파하고 의미를 새롭게 하고자 했죠. 예를 들어서 고대인들은 성찬이 죄에 대한 해독제이면서 동시에 불사의 명약이라고 생각을 했다 그래요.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믿죠. 신이라는 것이에요. 그 신이신 예수님께서의 살과 피를 먹으면 신처럼 불사의 능력을 얻게 될 것이다. 이렇게 생각을 했다는 거죠. 그래서 교회에 몰래 들어와서 성찬떡을 훔쳐가는 사람들이 꽤나 있었다고 합니다. 중세 때에는 사제직을 돈으로 팔고 사는 일이 벌어지곤 했었는데 그 결과로 성경에 무지한 사제들이 등장을 합니다. 그들은 자신들보다 더 교육받지 못한 평민들에게 성찬을 설명하면서 이 성찬에 마법 같은 힘이 있다는 식으로 가르치곤 했어요. 중세의 그 중세 교회에 대한 기록 중에 이런 내용들이 있다고 합니다. 미사에 참석하기만 하면 예배죠. 예. 미사에 참석하기만 하면 늙지도 않고 그날에는 급사하지도 않고 그의 집이나 곳간이 벼락을 맞지도 않고 병도 나을 것이다. 성찬빵을 바라보기만 해도 산모는 순산하고 여행가들은 안전하게 도착하고 음식은 소화가 잘 될 것이다. 이렇게 가르쳤다 그래요. 그래서 미사 때 사제가 성찬떡을 이렇게 들어올리고 이제 축사하면서 기도하는데 사람들이 많이 모여 있으면 뒤에서 잘 안 보이잖아요. 그러면 뒷자리에 앉은 사람들이 빵을 더 높이 드시오 뭐 이렇게 소리치는 그런 경우도 있었다고 합니다. 그것을 보는 자체만으로도 뭔가 신비한 힘이 자신에게 온다고 여겼기 때문이죠. 종교개혁가들은 그 점을 개혁하면서 성찬이 무슨 마술이나 신비한 초능이 아니라 그 안에 선포되는 그리스도의 말씀에 대한 믿음, 그것이 핵심이다 라고 가르쳤습니다. 종류는 다르지만 성찬에 대한 오해는 초기 고린도 교회에도 있었습니다. 오늘 본문은 사도 바울이 고린도 교회가 오해하고 있었던 혹은 오해하고 있었던 성찬의 문제를 바로잡아주는 내용인데요. 이 말씀은 성찬식 때마다 성찬 제정의 말씀으로 읽는 그런 본문이기도 합니다. 고린도전서를 연구하는 학자들은 이 편지가 기록될 당시에는 아직 지금 우리가 행하는 것과 같은 정형화된 성찬식이 있지는 않았을 것이다 이야기를 해요. 초기에는 성찬이 식사교제에 포함된 형태로 이루어졌을 것으로 이제 그렇게 보는 거죠. 그러니까 예수님의 그 최후의 만찬 장면도 보면 그렇습니다. 저녁 식사 자리에서 더불어서 그것을 행해지는, 행해지는데 점점 그것이 분화되면서 식사, 애찬이라고 하는 것과 성만찬이 이렇게 구분이 되게 되었죠. 오늘 본문은 식사 교제에 포함된 형태로 행해지던 만찬, 성만찬을 배경으로 한다고 볼 수 있어요. 당시 교회의 이 만찬 식사는 주로 저녁 예배 때 이루어졌다고 합니다. 아침에 모여서 간단히 뭐 기도하고 헤어져서 일상을 살고 직장을 다니다가 다시 저녁에 모여서 이들은 만찬과 더불어 말씀의 강론을 듣곤 했는데요. 이때 저마다 음식을 싸와서 먹었어요. 도시락처럼 음식을 싸온 거죠. 근데 교인들 중에는, 특히 고린도 교회 교인들 중에는 부유한 사람들도 있었, 있었던 반면에 가난한 사람들도 있었습니다. 만찬을 위해서 모인 일부 부유한 자들이 가난한 사람들이 올 때까지 기다리지 않고 자기가 가져온 음식을 먼저 먹고 포도주를 마시며 취하는 사태가 벌어지곤 했던 것 같아요. 반면 가난한 사람들은 뭐 노동에 시달리다 늦게 도착을 했고 또 가난하다 보니까 별반 싸울 것도 없었겠죠.
그래서 그들의 손에는 만찬 자리에 내놓을 것이 없으니 부끄러움도 느꼈고, 남은 먹을 것도 없다 보니 굶주리는 문제가 발생을 했어요. 그래서 오늘 본문 앞부분에 보면 사도 바울은 어떤 사람은 배부르고 어떤 사람은 배고픈 것이 그것이 마땅한 일이냐라고 고린도 교인들을 향해서 질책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교회 안에서 함께하는 만찬, 식탁의 자리가 부자와 가난한 자의 차별, 분쟁의 씨앗이 되었다는 것이었어요. 그래서 주의 만찬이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 되는 것을 경험해야 하는 예식임에도 불구하고 오히려 빈부격차의 벽을 더 벌어지게 하는 그런 결과를 초래했다는 거였죠. 이에 바울은 부유한 자들에게 교회를 멸시하고 가난한 사람들을 부끄럽게 한다면서 성찬의 본래의 의미를 오늘 본문에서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그것은 첫째, 성찬은 감사의 예전이라는 것입니다. 본문 이십사 절에 보면 주님께서 빵을 들어 감사를 드리신 다음에 라는 표현이 나옵니다. 이 감사라는 단어는 헬라어 유카리스티오에서 온 단어인데요. 고, 예전 번역으로는 축사라는 것으로 표현이 되어 있습니다. 이, 사, 이 단어에서 파생된 유카리스티아라는 말이 성찬을 칭하는 고유 명사가 되었어요. 그러니까 감사라는 단어에서 성찬이 나왔다는 것은 감, 성찬에 감사의 의미가 깊이 내포되어 있다는 것이죠. 성찬은 창조와 구원의 모든 과정에 대해서, 또 인간의 죄악에도 불구하고 교회와 세계에서 하나님께서 그 구원을 완성해 가심에 대해서, 또한 앞으로 장차 하나님 나라를 이룩하실 것에 대해서 감사드리는 예전이라는 것입니다. 두 번째, 성찬은 기억과 기념의 예전입니다. 바울은 본문에서 예수님께서 제자들과 마지막 식사 자리에서 행하신 말씀을 인용하면서 나를 기억하라 라고 하셨다고 어, 이야기하고 있죠. 성찬이 회상과 재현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기억하는 예전이라는 말입니다. 더 구체적으로는 예수 그리스도의 대속적 죽음을 기억하는 그런 성례라는 거죠. 그래서 이 성찬은, 성찬에 참여하는 사람들은 그리스도의 대속적 죽음을 회상하고 기억하는 과정을 거치게 됩니다.
세 번째로 성찬은 새 언약 백성임을 인식하며 삶의 태도를 바로잡는 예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십육 절에 보면 이 빵을 먹고 이 잔을 마실 때마다 주의 죽으심을 그가 오실 때까지 선포하는 것이다 라고 바울은 말합니다. 이 말은 거룩한 식탁에서 성찬의 빵과 포도주를 받은 사람들은 일상의 밥상에서 주님의 은총을 선포하고 그분의 죽으심의 의미를 삶으로 드러내며 살아야 한다는 그런 뜻입니다. 다시 말하면 성찬의 은총이 일상으로 이어져야 한다는 것이죠. 성만찬에 참여한 신자들은 세상에서 성만찬적 삶의 자세를 가지라는 뜻으로 곧 빵의 나눔을 실천하라는 것입니다. 그것은 고린도 교회에 잘못 퍼진 차별과 같은 일들을 없애는 것. 그러니까 같은 빵을 먹고 같은 잔을 마심으로 한 식구이며 동료임을 기억하는 것. 그리고 더 나아가서는 예수께서 우리에게 자신의 몸을 떡으로 주신 것처럼 그 떡을 먹은 우리가 세상을 위한 떡이 되어 나눔의 삶을 실천해야 함을 가리킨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것을 통해서 주님의 죽으심을 선포하는 것이죠. 먹는 것이 내가 된다는 말이 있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십 년 전에 먹은 것이 지금의 나다, 뭐 이런 말을 하기도 하는데요. 먹는 것이 내가 된다는 말은 십구 세기 독일의 철학자였던 포이에르 바흐가 했던 말이라고 해요. 유물론 철학자인 그는 먹는 것이 곧 그를 형성한다, 뭐 이렇게 이야기를 했는데요. 우리가 먹는 것이 우리의 피와 살을 형성한다, 그리고 우리의 체질을 형성한다. 이 말은 비단 음식에만 해당되지는 않는 것 같습니다. 우리의 정신과 정서의 음식, 그리고 영의 음식에도 해당되죠. 그렇다면 그리스도의 거룩한 식탁에 초대돼서 그분의 살과 피, 빵과 포도주를 먹고 마시는 우리의 체질은 당연히 그분의 모습으로 변화되어야 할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거룩한 식탁인 성찬 앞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고난을 생각하며 눈물을 흘리고 깊은 한숨으로 주여 하고 외치면서도 성찬식이 끝난 후에 구체적인 우리의 일상의 밥상에서 누군가를 배제하고 차별하며 그와 더불어 밥을 나눌 생각은 하지 않는다면 그것이 과연 옳은지, 오늘 우리는 주님의 거룩한 식탁 앞에서 스스로를 돌아봐야 할 것입니다. 주의 거룩한 식탁에서 먹은 것으로 우리의 체질이 그분처럼 변화되어 저와 여러분의 일상의 밥상에 또 다른 누군가를 기꺼이 받아들이고 초대하며 그와 더불어 밥을 나누는 그런 삶을 살아가는 우리 구미일상의교회 성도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우리 말씀을 묵상하며 잠시 침묵으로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예수 그리스도의 대속적 삶과 죽음을 기억하고 감사하는 성찬성례, 거룩한 식탁에 저희를 초대하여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이 거룩한 식탁의 식사로 우리의 체질이 변화되어 일상의 밥상에서 나눔과 하나됨의 삶을 사는 그리스도의 사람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